보면은 허근 알파를 가진다고 했으니까 허근은 알파고 알파 4승이 양의 실수니까 극형식에 의해서 허근이 90도라는 거를 아니까 90도 또는 270도. 따라서 얘는 순허수이다를 알 수 있네. 그러면은 순허수인 거를 알게 되면은 걔가 ki하고 마이너스 ki, 그리고 세근의 합이 지금 마이너스 p니까 세 개를 다 더했을 때 마이너스 p가 나와야 되니까 나머지 7근이 마이너스 p이다 를 알고 이제 세 개를 세근의 곱을 하게 되면 k제곱 마이너스 p, 걔가 세근의 곱이 마이너스 p의 3승이니까 k제곱은 p제곱, 따라서 k제곱과 p제곱이 일치한다. 그리고 세 근의 그 t자 모양을 만들게 되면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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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가 어차피 곱해져서 더해지면 사라지니까 남는 거는 k제곱, k제곱이 3p 마이너스 2이기 때문에 k제곱 대신에 p제곱을 아까 써도 된다고 했어서 p제곱 마이너스 3p 플러스 2이기 때문에 모든 실수 p의 합은 3이다.